고기 봐라. 아, 기가 막히네. 존나 커. 고기 째, 째.
대구 다사에 있는 아귀찜 존맛집 꽃잔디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뭐 남자분들 중에 많이 드시면은 세 분이서 중짜 시키는 분들 계시긴 한데 보통은 작은 거 가지 기본으로
작은 거 주세요. 그럼. 돌솥, 전 돌솥밥으로. 칼국수. 아, 난 돌솥.
사장님 추천에 따라 남자 셋이서 작은 소를 시켰습니다. 돌솥밥이나 칼국수 포함 가격이에요.
이게 진짜 양이 진짜 많네.
완전 공감. 저도 항상 콩나물이 원재료보다 더 많은 게 불만이었어요. 현금하면 이런 이벤트도 있고요. 밑반찬이 나오는데 특이하게 부추전을 반죽으로 줍니다.
니가, 야, 니가 이렇게 굽고 카, 카, 카메라맨 찍어야 되나, 이거?
아니다. 아이고.
여기서 직접 구워 먹으면 돼요. 계란 후라이는 무한리필이에요. 그나마 좀 할 줄 아는 애를 시켰어요.
빨가 놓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렇게 후라이도 굽고 전도 구우면서 놀고 있으면 이렇게 아귀찜이 금방 나옵니다.
야, 아구 크기가 작살난다, 이거.
콩나물찜이 아닌 진짜 아귀찜의 비주얼이에요.
고기 봐라. 아, 기가 막히네. 존나 커. 고기 째, 째는 거 보여줘라. 이거 안에 보여줘야 되는 거야?
고기가 진짜 많습니다.
날아다니네.
아귀찜은 선호하는 음식이 아니었는데 여기 와서 맛보고 인식이 완전 바뀌었어요.
이거 안고 커갖고 한두 개만 먹어도 배부르다.
살은 작살이네. 됐다. 음, 냄새 안 나네.
딱 적당한 간이고 냄새도 안 납니다.
그러니까 숟가락 꺼내라.
먹고 있으면 돌솥밥을 줍니다.
꺼내라.
군침 돌게 하는 비주얼이에요. 미더덕. 젓가락질 진짜 못하죠. 밥 다 퍼내고 깔끔하게 승유. 누가 물어보면 꼭 추천할 집입니다.